안녕하세요. F의 나무고요.
안녕하세요, F의 은종입니다.
네, 오늘도 역시나 저희가 특별한 게스트분을 모셨습니다.
네, 뭔가 신비주의 게스트인데, 자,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28살 송주빈이라고 하고 패션 회사 다니면서 좋아하는 일 뭐 이것저것 하는 중입니다.
이것저것이라
이것저것.
네.
무슨 일인지 참 궁금하진 않지만, 자, 제가 알기로는 스타일리스트도 하는
<laughs>
네.
병행하고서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지금 스타일리스트 일 하면서 회사 다니고 있습니다.
어떤 누구의 스타일리스트를 하고 계신지 여쭤봐도 될까요?
지금 막 유명한 사람은 아니고 이제 다섯이라는 밴드인데 이제 그 친구들 이제 필요한 작업들 이제 함께 이제 스타일링 도와주면서 같이 재밌게.
아, 그럼 그분들이랑 같이 계속 작업을 하면서 다니시는 건가요?
네. 네.
제가 밴드 그 다섯의 음악을 많이 들어봤는데 굉장히 노래가 시니컬하나요? 시니컬하진 않지만 뭔가 되게 톡톡 튀고 되게 좋아요.
네.
나무 씨 한번 나중에 들어보세요.
아, 네, 저는 꼭 들어볼게요.
오늘 집 가는 길에 한번 들어가 보세요.
네, 집 가는 길에 네, 무한 반복하겠습니다.
한번 스트리밍을 반복해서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멜론에 있죠?
멜론 있어요.
네, 그럼 멜론.
다섯! 기억해주세요.
네.
<laughs> 이러니까 다섯 뭔가 홍보하는 것 같은데, 아무튼 다음 질문으로 바로 넘어가 볼게요.
네. 이제 주빈 씨가 좋아하시는 브랜드에 대해서 소개 부탁드릴게요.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는 준야와타나베라는 브랜드고, 이 브랜드를 좋아하는 이유는 이제 딱 특징이 되게 강한 브랜드라서 브랜드 아이덴티티가 되게 뚜렷해서 딱 좋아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시국에 준야와타나베라 사실 조금 어려운 부분인데, 그래도 준야와타나베를 좋아하신다고 하시니 대표적인 아이템이나 대표적으로 콜라보했던 시즌이 좀 어떤 시즌을 좋아했는지 좀 궁금해요.
네. 네. 준야를 좋아한 지는 꽤 오래됐는데 그 중에서 제가 제일 좀 인상 깊었던 시즌은 15년도 시즌?
15년도 시즌에 어디랑 콜라보 했었나요, 따로?
콜라보는 항상 매년 해와서 잘 기억은 안 나는데 그 시즌부터 이제 뭔가 준야만의 색깔이 확 녹아서 나왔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어서 그 시즌 컬렉션은 다 좋아합니다.
짙어지기 시작한 시즌이었어요.
이제 준야와타나베 같은 브랜드는 진짜 매니아층이 되게 두터운 브랜드고 자기 색깔이 진짜 강한 브랜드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데 너무 좋은 브랜드인데 <laughs> 이 시국에
그쵸. 아, 자, 15년도 시즌을 좋아하신다고 하셨는데 SS예요, FW예요?
SSFW 둘 다.
아, 진짜요?
네.
왜냐면 저희가 둘 다 사진을 띄워드릴 거기 때문에 한번 원하신, 좋아하셨던 그 착장을 저희 사진을 보내주시면은
네. 알겠습니다.
네.
저희가 또 열심히 띄워드리겠습니다.
네.
자, 우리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갈까요?
네, 이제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볼까요? 영 씨가 제일 좋아하는 시간이죠?
네, 제가 항상 게스트가 올 때마다 기대하고 기대하는 시간입니다. 게스트의 애장품을 소개하는 시간인데요. 자, 오늘 뒤에 이렇게 귀여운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나무 씨가 한번 꺼내주시겠어요?
네.
이제 백이에요?
자, 약간 보면 쟁반 돌리기 같은데
네.
<laughs>
<laughs> 제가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이 가방은 이제 아기앤샘이라는 이제 런던 베이스의 이제 디자이너 브랜드고 이제 15SS 때 컬렉션에 사용됐던 이제 샘플인 가방입니다.
무려 4년이나 지난 이 약간 어떻게 보면은 우리 군대 다녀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약간 더플백,
네.
더플백.
우리 신병 들어왔을 때 신병 받아라 하는 더플백의 그런 모티브, 네, 그런 디자인이에요.
딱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요. 예.
보시면은 앞에 이렇게 포켓이 달려있고 뒤에는 이 은장으로 버클이 되어 있는데, 네, 반짝반짝 빛나요.
그 버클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시간이 지났는데도. 이게 4년이라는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빈티지해지는 맛도 있는 것 같고 굉장히 좋아하시는 백이라고 하셨는데 맞는 것 같아요.
네. 네.
사용감도 많고.
진짜 많이 들어요, 이거.
네, 진짜 많이 든 것 같아요.
여행도 많이 가고 얘랑.
네.
이제 그렇게 보면 이제 showpiece 제품인데 이제 구하시게 된 경로가 좀 궁금해요.
네. 그 당시에 이 디자이너를 제가 인스타그램 팔로우를 하고 있었는데 자기 피드에 막 사진을 엄청 많이 올렸어요. 이제 showpiece를 다 판매하겠다, 헐값에 좀 판매하겠다 이런 글을 올려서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으면 자기한테 DM을 보내달라.
어.
이제 그래서 제가 이 가방이랑 코트 하나 이렇게 DM 보내서 페이팔로 결제한 다음에 받아갔습니다.
어.
와, 그럼 전 세계에 진짜 딱 하나 있는 제품이네요.
딱 하나. 네.
혹시 모르죠, 두 개.
<laughs> 딱 하나.
형도 집에 하나 있잖아요.
저 집에 한 6개 있는데 더플백 너무 많아가지고.
그럼 그 코트 제품도 지금 소장하고 계신 거예요?
지금 판매를 해서 네, 없는데 사진은 이제 좀 갖고 있어요.
음.
되게 멋있는 코트인데.
아.
그럼 사진을 한번 보내주세요. 그럼 저희가 이렇게 사진을 띄워드릴게요.
아, 네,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렇게 더플백 같은 아기앤샘이라는 브랜드의 이런 가방을 소장품으로 가지고 나오셨는데 저희도 또 정보를 하나 얻어가는 것 같아서, 네, 또 컨텐츠가 또 하나 내려가네요.
네. 아기앤샘 일단은 이름부터 너무 귀엽죠.
네, 아기앤샘이에요.
네, 이제 F의 어떻게 보면 새로운 질문이죠.
네, 저희가 이 친구가 스타일링 하는 것도 그렇고 영감을 되게 많이 받는 것 같아서 요즘에는 또 어떤 음악을 즐겨 들으는지 궁금해요.
저는 음악 가리고 듣는 편은 아닌데 그래도 좀 까탈스럽게 막 찾아서 듣는 편이에요. 요즘에 좀 빠진 아티스트는 반제스라는 이제 미국 아티스트인데 이분들 음악이 그냥 다 좋아요.
반제스.
하나같이 다 괜찮아서 꼭.
R&B 음악이죠.
네, 맞아요. 미국 이제 흑인 R&B, 전통 R&B 비슷한 그런 음악인데 꼭 들어보셨으면 좋겠어요.
반제스의 추천해 주신 곡 제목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반제스 노래 중에 Control Me라는 노래가
음.
Control Me.
네, 제일 <laughs> 제일 좋아하는
날 조종해줘.
Control Me.
네.
네, 그런 노래입니다.
한번 저희도 멜론에 있죠?
아마 있을 겁니다.
제가 멜론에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멜론에서 한번 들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외에 또, 네, 아티스트분을 좋아하시는 아티스트분이 있으실까요?
혹시 또 다른
제가 평상시에 밴드 음악을 되게 좋아하는데 밴드 중에 킹크룰이라는 밴드가 있어요.
킹크 룰.
룰. 네.
네, 룰.
그 밴드 사운드가 일단 진짜 매력적이에요. 약간 저음의 베이스가 강한 그런 음악들이 많고 또 보컬 이 목소리가 장난 아니에요. 막 생긴 건 되게 귀엽게 생겼는데 목소리가 진짜 거의 동굴에서 나오는 듯한.
안녕하세요, 이런 건가요?
네. 거의 진짜
<laughs>
이제 누구 성대모사 하신 것 같은데.
저음이 <laughs> 네, 진짜 그 보컬이 또 너무 매력적이어서.
진짜요? 그것도 저희가 한번 멜론에서 찾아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킹크룰의
제일 좋아하는 노래는 베이비 블루라는.
베이비 블루,
베이비 블루.
네.
킹크룰의 베이비 블루라는 노래를 추천해 주셨는데 오늘 추천곡으로 한번 저희가 밤에 집에 가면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네, 무한반복 하겠습니다. 네. 이 정도면 근데 멜론 뭐 홍보해 주시는 거 아니에요?
자, 벅스뮤직도 있으니까요. 벅스뮤직에 한번 검색해볼게요. 지니도 있고요. 다양합니다.
네, 그럼 다음 질문으로 바로 넘어갈게요.
넘어가 볼까요? 자, 다음 질문인데요. 앞으로 이제 추구하고 싶은 스타일이 궁금해요.
네, 제가 추구하고 싶은 스타일은 지금이랑 별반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은데 이제 좀 구하기 힘든 그런 생소한 아이템들을 해외에서 구매해서 이제 일상 속에서도 이제 웨어러블하게 녹여낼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좀 추구하고 있어요, 요즘에는.
사실 지금 웨어링하고 있는 제품도 되게 이제 화려하고 이제 그런 제품인데 이제 자칫하면은 좀 과할 수 있는 옷인데
네.
아, 너무 과해요.
<laughs> 아, 과해요?
쉽지 않아요. 네.
근데 저는 굉장히 진짜 잘 소화하고 계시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아, 정말요?
아, 너무 멋있어요.
맞습니다.
또 이게 이렇게 또 형광에다가 이렇게 입었는데 뭔가 저희 쪽으로 반사판이 된 것 같아요.
아, 네, 좋습니다.
저희 조명 잘 받고 있죠.
<laughs>
그럼 이제 앞으로는 웨어러블 쪽으로 더 중점을 두고 스타일링을 하고.
네, 좀 웨어러블하게 입고 싶지만 그래도 좀 저만의 뭔가 그런 독특함을 좀 녹여내고 싶어서 그냥 길거리에서 좀 흔하게 볼 수 있는 스타일은 좀 추구하고 싶진 않아서.
약간 홍대병
아,
아, 쉽지 않은데 약간 우리 중학교 2학년 보는 것 같아요.
<laughs> 나는 남들과 다르다 약간 이런 거잖아요. <laughs>
<laughs> 농담이고요. 그만큼 이 자신만의 스타일이 되게 뚜렷하기 때문에 또 이렇게 웨어러블하면서도 편한 스타일을 또 맞춰가는 것 같아요. 또 여기까지 오기까지 되게 또 많은 시련이 있었겠죠?
진짜 좋죠, 색깔이.
이분도? 그렇죠?
그쵸.
각자 배우면서 느는 거라고 하니까 앞으로 그런 스타일을 추구할 때 중점으로 보고 볼 만한 아이템이 있을까요?
맞습니다. 네. 중점적으로 볼 만한 건 딱 무슨 아이템이다 이런 건 좀 말씀드리긴 좀 어려울 것 같고, 이제 요즘 트렌드가 약간 옛날 그런 스타일을 좀 재해석해서 나오는 게 좀 많은 것 같아요.
어,
이제 좀 그런 아이템들이나 그런 스타일들이 좀 인기가 좀 더 많은 것 같고, 그래서 이제 그런 브랜드들의 움직임을 계속 흐름을 놓치지 말고 좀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좋은 이야기인 것 같아요, 이거는.
네, 맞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아카이브적인 아이템들을 더 많이 구하려고 하고, 그래서 그 제품들만 이제 판매하는 이제 편집숍도 엄청
맞아요.
맞아요.
늘어나고.
이게 세컨 핸즈라고 하나요? 아무튼 그렇죠.
세컨 핸즈 뭐 이제 archiving shop 뭐 이런 용어들이 많이 생겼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뭔가 확실히 요즘에는 옷이 나오는 게 너무 많고 너무 방대하다 보니까 이제는 뭔가 자기만의 스타일을 구축하시는 분들은 점점 아카이브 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
아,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패션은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배우면 배울 게 많은 것 같아요.
진짜 끝이 없어요, 진짜.
네, 이제 스타일리스트의 일을 하고 계시고 이제 자신만의 색깔을 이제 독특하게 찾아가시는 이제 주빈 씨를 오늘 모셔봤는데요. 진짜 오늘 저 진짜 너무 많이 배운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멋있어요, 진짜.
저도 많이 배운 것 같아요.
아이, 감사합니다. 아이,
저야 알고 지내는 동생이지만 그래도 이걸 통해서 또 새로운 것도 알게 되는 것 같아서 매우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기앤샘 배워갑니다. 네.
특히 저희 막내가 되게 좋아하잖아요.
아, 완전 팬이에요, 근데 진짜로.
진짜 진짜 팬이에요.
네.
진짜요?
나중에 밥 한 끼 사달라고 해요. 막내인데, 네.
막내분?
네.
네.
사달라 해요, 사달라.
팬미팅이니까 한번 사달라고 하세요.
제가 그럼 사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사달라고 하세요.
밥은
만나주는 게 어딥니까? <laughs> 네, 농담이고요. 오늘 좀 이렇게 모셔놓고 재밌는 이야기 나눴는데 어떠셨나요?
저는 좀 긴장을 많이 하고 왔는데 이제 알던 형도 있고 이제 새롭게 이제 만난 분도 계신데 편하게 진짜 얘기하고 가는 것 같아요.
근데 편하다고 하시니 아까 맥주 한 캔을 그냥 들고 오시더라고요, 아예.
이게 까고 이렇게 들고 오더라고요.
<laughs> 술 냄새가 그냥.
쉽지 않았습니다. 손목 스냅이 쉽지 않았습니다.
네. 많이 걱정했는데 진짜 말 너무 잘해주시고 좋은 정보 많이 전달해주셔가지고 너무 유익한 하루가 됐었던 것 같습니다.
아유,
자, 그러면은 다음 출연하시는 분이 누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추천해주고 싶은 의향은 있는지 궁금해요.
네. 저는 무조건 추천드리고 싶어요.
어떤 이유에서 무조건으로?
이렇게 패션 자기의 취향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다는 게 저는 좀 귀한 시간이라 생각드는데, 이걸 이제 또 유튜브라는 채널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랑 공유할 수 있는 게 정말 좋은 점인 것 같아서 나와서 많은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또
그렇게 생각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여기 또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우리 오늘 마무리 같이 슬랩 치고 할까요?
네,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